오. 사랑하는 우리 성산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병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우리 지난주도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이번 주도 온라인 예배로 드리게 되었어요. 비록 만나지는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 돌아오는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 있다가 다음 주에는 우리 꼭 현장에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도록 해요. 알겠죠? 다음 주에 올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꼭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지금처럼 계속 온라인 예배로 잘 드려주세요. 알겠죠? 자, 우리 사순절 기간이어서 우리 아동부, 유치부 따로따로 말씀 묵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나아가는 사순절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웃게 해주려고 이렇게 재미있는 스티커도 가져와 봤어요. 뒤로 한번 가볼까요? 너무 웃기죠? 오! <laughs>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감기 걸리지 않게 코로나 걸리지 않게 잘 지내고 있다가 우리 다음 주에 꼭꼭꼭 만나요. 우리 오늘도 그러면 우리 힘찬 목소리로 찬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찬양 큐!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선지자 엘리사. 한 번은 엘리사의 집으로 나아만 장군이 찾아왔어요. 나아만 장군은 큰 군대를 지휘하는 장군이었어요. 그런데 나아만 장군은 온몸이 썩어 들어가는 병으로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엘리사에게 도움을 청하기 위하여 엘리사를 찾아갔어요.
제가 이 병에서 어떻게 하여야 나을 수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엘리사 선지자님. 나아만 장군, 요단강으로 가서 몸을 씻으시오. 그 요단강 물에 일곱 번 몸을 씻으면 병이 다 나을 것이오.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으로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었어요. 그러자 엘리사의 말대로 나아만 장군의 몸이 깨끗이 나았어요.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에게 감사의 뜻으로 선물을 주려 했지만 엘리사는 한사코 거절하였어요. 그런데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이 광경을 지켜보다가 엘리사 몰래 나아만 일행을 뒤쫓아가 거짓으로 말하였어요. 장군님! 나아만 장군님! 아, 저의 주인 엘리사 선지자님이 은 삼십사 킬로그램과 옷 두 벌을 선물로 받아오라고 하셨습니다. 오, 그렇소? 내 감사의 뜻으로 은 육십팔 킬로그램과 옷 두 벌을 드리도록 하겠소. 게하시는 선물을 받은 후 그것을 감추고 엘리사에게로 갔어요. 게하시, 어디에 다녀오는 길이냐? 예, 그냥 잠시 산책 좀 다녀왔습니다. 게하시, 지금 너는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내가 나아만 장군을 만날 때 내가 영으로 그곳에 함께 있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느냐? 이제 나아만 장군에게 있던 문둥병이 너와 네 자손에게부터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자 곧 게하시는 문둥병자가 되고 말았어요. 게하시는 자신의 잘못을 반성했지만 그때는 이미 소용이 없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들어보았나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나왔나요? 맞아요. 바로바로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 군대의 장군 나아만 장군이 오늘 말씀에 나왔고, 또 우리 지난주부터 듣고 있는 엘리사 선지자도 오늘 말씀 속에서 나왔어요. 그쵸? 이 나아만 장군은요, 병이 있었어요. 무슨 병이었죠? 헉, 맞아요. 바로바로 나병. 이 나병이라는 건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그런 피부병이었어요. 이 나아만 장군은 병을 겪게 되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작은 여자친구가 나아만 장군에게 와서 저기 이스라엘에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에게 가면은 반드시 병이 나을 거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은 그 이야기를 듣고서 이스라엘에 막 찾아갔어요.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은요, 이 엘리사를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마 이 엘리사라는 선지자를 만나면 내가 다친 이 아픈 몸들에 엘리사가 손을 얹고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라! 이렇게 멋지게 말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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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일을 뭔가 해야만 자기의 병이 다 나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엘리사는 어떻게 했죠? 엘리사는 자기가 직접 가지도 않고 사람을 보내서 나아만 장군에게 요단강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게 되면은 나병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나아만 장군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오늘 말씀 이야기에서는 나아만 장군이 바로 한 것 같았지만 사실 나아만 장군은 아주 아주 화가 났었어요. 뭐야, 내가 여기 멀리까지 왔는데 이렇게 왔으면은 뭐 엄청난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엘리사가 와서 손을 얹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라 한다던가, 아니면 요단강이 아니라 저렇게 크고 멋진 강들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에 가서 몸을 씻어야 내가 낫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요. 자신의 생각과 엘리사, 하나님의 방법이 다르자 이 나아만 장군은 처음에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뭐야, 내가 겨우 이거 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의 말대로 순종해 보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단강에서 몸을 씻는 거 별거 아닌 일처럼 느껴지지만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요단강에 찾아가서 몸을 일곱 번 씻었더니 몸에 있던 모든 나병들이 전부 다 깨끗하게 낫게 되었어요. 그 모습이 마치 우리 친구들 어린아이의 피부처럼 아주 아주 보드랍게 되었다고 해요. 와, 나아만 장군이 처음에는 내 생각과 달라서 무척 화가 났지만 작은 행동에 순종을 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살아가다 보면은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아주 많을 거예요. 내 생각에는 내가 힘든 이 문제 이렇게 풀면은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야. 다른 방법으로 해보자 하고 다른 방법으로 이끌어 주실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 친구들 나아만 장군처럼 화내면 될까요?
하나님의 방법이 이해가 되지 않고 나아만 장군처럼 화가 날 수도 있지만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작은 말씀에 우리 친구들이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아만의 병을 고쳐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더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하고 기도선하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비록 만나지는 못하지만 건강한 모습으로 나중에 다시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게, 마음 아프지 않게, 몸이 아프지 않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또 오늘의 말씀을 들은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가끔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했던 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작은 행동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